CJ 쿡킷 곱창전골. 순대국으로 담고 가는데 이렇게 곱창전골 시식을 준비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기다렸다 맛을 보니 전에 먹어본 청정원 호밍스 제품보다 덜 맵고 맛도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. 전에 사왔던 호밍스 제품과 그램수가 같더군요. 둘 다 곱창전골 냉동 밀키트 제품이었는데요. 가격대는 CJ 쿡킷 제품이 살짝 더 저렴한 것 같았습니다. 최근에 호밍스 제품을 구입하지 않았기에 전에 포스팅한 것으로 확인해 보았습니다. 안 살 수가 없었던 이유 중 맛도 괜찮았지만 거기에 시식을 하시는 이모님이 두 개 사면 하나 더 주신다고 두 개 사서 하나 더 덤으로 얻어오게 되었습니다. 어차피 4인 가족이기에 양이 부족할 수 있을 듯 하여 하나 더 담으려 했는데 거기에 덤을 하나 더 좋더군요. CJ 쿡킷 진한 육수 곱창전골 2에서 3인분 원팬요리 760g 690kcal 냉동보관식품 가격 1개 구입 시 12,980원, 2개 구입 시 1개당 11,980원. 전 덤으로 하나 더 받아와서 더 1개당 8,000원 정도로 구입했습니다. 이것도 마트 잘 가야 받을 수 있는 그런 덤이지요. 소곱창이 아닌 돼지곱창이었습니다. 진하고 얼큰한 국물에 쫄깃한 곱창이 듬뿍. 작은 아이도 시식하더니 맛있다고 해서 구입을 더 안 할 수가 없었답니다. 구성품은 칼국수면과 야채 양배추, 대파, 깻잎 그리고 곱창 전골팩이 들어있었습니다. 물 400ml가 필요하더군요. 저희 집은 식당용 전골 냄비를 가지고 있어서 그곳에 두 개 조리했습니다. 물은 800ml를 넣어야 하지만 700ml를 우선 넣고 그곳에 냉동만두도 넣어주었습니다. 곱창 전골도 넣고 보니 안에 돼지곱창이 많이도 있더군요. 부족할 것 같았는데 두 팩이 양이 넘쳐나는 듯 했습니다. 칼국수 면도 넣고 끓여줍니다. 만약 끓이면서 드실 것이라면 곱창 먹고 면을 나중에 넣어 드셔도 될 것 같더군요. 완성된 돼지곱창 전골입니다. 맛을 보고 와서 그런지 더 기대가 되었는데요. 이거 다들 잘 먹으니 뿌듯한 기분이. 잡내도 없고 깔끔한 듯 하면서 매콤하다며 큰 아이 작은 아이 둘 다 잘 먹었습니다. 정말 만두 넣은 거 후회할 정도로 양이 은근 많더군요. 그래서 면 위주로 거의 먹다가 남은 것은 따로 보관해 놓은 후 익은 김치 추가하고 김 추가해서 이렇게 볶음밥으로, 아, 거기에 날치알까지 추가해 주었답니다. 한 팩 남은 것으로 더 다른 것들 추가해서 먹고 밥까지 볶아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. 곱창전골 밀키트 딱 적당한 맛을 찾으신다면 이 제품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